김병주 최고위원님, 한기호 의원이 선을 너무도 심하게 넘는데 저 시한을 언제까지, 사과 시한을 언제까지 주시는 겁니까? 오늘까지?
네, 그래도 한 일주일 주겠습니다.
일주일? 너무 길어요. 너무 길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어, 오늘까지 사과 안 하면 법적 대응하겠습니다.
네, 이 대통령부터 이 정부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. 일부에서 입벌구 정권이라고 하던데 입만 벌리면 구라라고 이 말 쓰고 싶지 않지만 딱 정확하게 이 정권의 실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정부 고위 공무원뿐만 아니라 이 여당 인사들까지 이렇게 아예 그냥 대놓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국회 동의 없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 꼼수 파병하려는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이 가짜뉴스로 선동하고 있습니다. 특히 한기호 국민의힘 의원은 최근 한 토론회에서 저를 지목하며 소령 때 아프가니스탄을, 중령 때는 이라크를 다녀왔다고 주장했습니다. 명백한 거짓말이고 가짜뉴스입니다.
이 파병은 헌법에 위배되는 것이다. 국회 동의하지 않으면. 근데 본인도 소령 때 아프가니스탄에 갔다 오고 중령 때는 이라크에 갔다 왔어요. 그때 다 그냥 갔습니다. 그리고 잘 지금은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완전히 내로남불이죠. 지금 민주당이 보이는 형태가 국민들이 의심을 한다. 노동당 이중대라고 의심을 한다.
바로잡습니다. 저는 군 복무 시절이나 평생 아프가니스탄이나 이라크를 한 번도 간 적이 없습니다. 거짓 주장을 근거로 내로남불이라고 말합니다. 거짓 주장을 근거로 민주당이 북한 노동당 이중대라고 합니다. 또 빨갱이 타령입니까? 지겹지도 않습니까? 파병 반대하면은 빨갱, 빨갱입니까? 최근 여론조사 꽃에 따르면은 국민의 팔십삼 점 칠 퍼센트가 파병을 반대하고 있습니다. 절대 다수의 국민을 북한 노동당 소속이자 빨갱이로 치부하는 겁니까? 다시, 다시 말씀드립니다. 저는 평생 아프가니스탄이나 이라크에 파견 간 적도 없고 가본 적도 없습니다.
그리고 여기 마침 법률위원장님들 오늘까지 공식 사과를 하지 않으면 곧바로 당이, 당 차원에서 법적 조치를 하도록 하시죠.
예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
네. 그리고 앞으로는 이렇게 명백한 거짓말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대응하도록 하시죠. 당 차원에서. 지금까지는 가능하면 우리 정치를 사법에 맡기는 게 바람직하지 않아서 법적 조치를 사실 매우 자제해 왔는데 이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. 경찰에다 고발을 하도록 하시죠.